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천만전자입니다. 아, 여러분의 전탈, 멘탈 전도사, 아, 천만전자, 아, 이제 마지막 시간 삼 교시입니다. 아, 요즘 많이 좀 제가 떠들어대니까 목도 상태가 영 또 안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적당히 떠들어대는데 아, 이거 좀 쉽지 않습니다. 이거 말 그대로 어, 누구 말대로 극한 유튜버네요. 우리 구독자분이 그러네요. 극, 극한 유튜버. 음, 삼전, 삼성전자 유튜버는 극한 유튜버다. 음, 그 중에 제일 극한 유튜버가 천만전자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벌써 영상이 몇 개야, 뭐 천이백 개 이상은 된 것 같아요. 부지런히 달려왔습니다. 지금까지 부지런히 달려왔고 앞으로도 부지런히 달려야 할 텐데 이, 이게 힘들어가지고 이게 되겠는가 모르겠어요. 음? 이 멘탈을 관리해야 하는데 멘탈을 관리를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하여튼간 최대한 정신집중 똑바로 차리고, 어, 멘탈각 세워가지고 한번 달려야죠. 세상에 참 쉬운 게 없어요. 돈 버는 게, 돈 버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나가서 돈 벌어 보시면 아실 테지만은 진짜 피땀 흘려 흘려가지고 돈 벌어야 돼요. 세상에 공짜 없듯이 열심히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땀 흘리면서. 또, 어, 처자식 있는 분들은 처자식 먹여 살려야죠. 자기 또 나름대로 노후 준비해야죠. 응? 자기가 또 원하는 뭐 차, 차도 한 대 사야지, 집도 사야지, 먹고 쓸 돈 있어야지. 진짜 우리 인생에 진짜 필요한 게 돈인 것 같아요. 돈, 머니. 진짜 머니예요. 머니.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 아니겠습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여러분들 좀 많이 버세요. 많이 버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불편함이 없습니다. 돈이 많다고 해서 행복한 건 아니지만은 불편함을 줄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열심히 버시라는 겁니다. 어, 현재 제가 보니까 우리 댓글 중에 달아, 달아주시는 분이 있어요. 뭐 주식 전문가 분이신데 이분은 항상 딱 정리해가지고 매번 영상에다 이렇게 글을 달아줘요. 댓글을 달아주는데 이분의 댓글 요약을 보면은 하나 참고를 할 게 있어요. 삼성전자 우선주 주가 수익률을 잘 표기를 해놨더라고요. 참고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하여튼 이렇게 요, 요약을 해줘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십이 년에서 이천일 년까지는 이백칠십육 원에서 이천사백삼십 원이 왔대요. 수익률이. 그래가지고 약 여덟 배, 여덟 배 상승했다. 그럼 이천일 년도 이천사백삼십 원 이때 샀어야 하는데, 아, 그죠? 이 구십이 년 전 일단 떠나서라도 왜 이십 년 전에 이걸 몰랐을까? 이천 원 정도 탁 샀으면은 벌써 몇 배 사나? 응? 너무 안타까워요. 이천일 년에서 이천십 년까지는 이천삼백, 이천사백삼십 원에서 만 이천구백팔십 원까지 올랐어요. 그 다음에 몇 번 올랐습니까? 여덟, 다섯 배 올라, 다섯 배. 응? 이천일 년에서 이천십 년까지 다섯 배 올랐어요. 또 이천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까지도 또 다섯 배 올랐어요. 그러면 이천이십 몇 년이야? 이 년인가요? 이제 일 년에서 이천삼십일 년까지 예를 들어서 한다면은 한 몇 배 오를까요? 한 십 년 동안 한 다섯 배 정도? 한 네 배에서 다섯 배 오를 겁니다. 주가가. 그죠? 팔, 오, 사십. 응? 한 사십만 원 가겠냐? 어? 사십만 원. 십 년 후에 우선주 주가 한 사십만 원은 찍지 않겠나? 대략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제가 말하는 게 좀 약간 허황질까요?
그냥 편하게 얘기한 겁니다. 한 거니까 또 제가 한 거에 대해서 또 어? 불만을 갖고 덤벼들지 마세요. 그냥 귀싸대기 맞습니다. 그냥 제 말대로 그냥 이해해 주세요. 그냥 웃자고 한 거니까. 하여튼 저는 그래요. 지금 현재 어, 여덟, 여덟 배, 여덟 배, 다섯 배, 다섯 배. 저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또 마찬가지로 한 이천삼십일 년까지, 삼십 년까지 한다고 하더라도 한 다섯 배 정도는 오르지 않겠나. 네 배, 다섯 배 정도 갈, 갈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한 삼십오만 원 정도에서 사십만 원 선은 어, 나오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열심히 모아야겠죠. 우선주. 아주 좋아요. 이거 보세요. 지금 여덟 배, 다섯 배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한 칠만 사천삼백 원 정도 한다고 하니까 삼십 년 동안 몇 배 오른 겁니까? 한 이백칠십 배 올랐대요. 이백칠십 배. 응? 이백칠십 배. 엄청난 거잖아요. 이백칠십 배. 여러분들 일억 투자했을 때 이백칠십억을 딱 버는 거야. 얼마나 좋아? 근데 이런 말 하죠. 뭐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일억이라는 돈이 엄청난 큰 돈이었겠지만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 겁니다. 편하게 한번 이해하기 쉬우라고. 이때 천만 원 했으면 얼마 넣었어요? 이십칠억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구십이 년도에 천만 원 딱 넣어놓고, 어, 딴 거, 아, 딴 거 안 하고 그냥 삼십 돈 묶어놨으면은 그냥 이십칠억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복리의 효과를 몰라 보면은 그냥 뭐 그러려니 하고 살다 보니까 그런 겁니다. 최근에 제 아시는 분도, 제 아시는 분이 아니죠, 참. 저도 우리 구독자분 중에 한 분 있어요. 그분도 한 오억 정도 오 년 전에 뭐 하다가 사업 말아먹었다지만은 오 년 전에 그 삼성전자만 넣어놨어도 몇 배 벌었겠어? 이 점 오 배 정도 벌었을 거예요. 응? 그렇죠. 그러면 최소한 십이억, 십삼억 됐을 텐데 굉장히 아쉬워하더라고요. 왜냐면 그 당시 몰랐거든. 삼성전자가 이렇게 뭐 관심도 없었고. 그래서 제가 그런 거야. 항상 사람들이 관심 없고, 어? 뭔가 시선에서 벗어났을 때, 찬밥 신세 받을 때, 이런 때 삼성전자를 들어가야 한다는 거야. 이런 때. 막 개미들 달라붙어 있고 너무 막 우왕좌왕 막 사람들 많이 붙어 있으면요, 먹을 거 없어요. 이게 소문난 잔치집에 먹을 거 없듯이 없는 겁니다. 요즘 막 주가 막 오르고 있죠. 열심히 지금 달리는 종목들이 있어요. 이때 뭐 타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막 막차 타가지고 별 재미 못 봅니다. 뭐 기껏 해봐야 단타 쳐가지고 몇만 원 벌겠지만은 조심하세요. 한 방에 또 훅 갑니다. 여러분들. 사람이라는 게 연속, 연속적으로 먹기 쉬운 게 아닙니다. 한두 번은 맛보기 보면서 사람이 좀 속된 말로 간땡이 커져요. 그러다 보면서 이제 배팅 더 하다가 그냥 가는 겁니다. 다 겪어봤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어, 단타 쳐가지고 떼돈 벌었다는 사람 못 들어봤습니다. 뭐 간혹 있긴 있겠지만은 거의 없어요, 주위에. 그러니까 대부분 주식 투자하면 망했다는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천만이 하는 얘기가 괜히 쓸데없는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에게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잘 귀담아 들으세요. 특히 나이 먹을수록 더 겸손해야 돼요.
요즘 젊은 친구들이 요즘 더 겸손한 것 같아요. 요즘은 잘 듣고 따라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젊으신 분들이 있어요. 이십 대 분들, 삼십 대 분들 상당히 성실하게 합니다. 열심히 살고 열심히 투자를 해요. 이렇게 나오세요. 한 십 년만 해도 다섯 배 정도 나오잖아요. 이게 어딥니까, 여러분들. 응? 그래서 저는 항상 얘기를 합니다. 삼성전자 꼭 여러분들 열심히 모으라고 하는 거예요. 일억 투자하면 이백칠십 배, 어? 이백칠십억. 응? 얼마나 좋아요. 차트 한번 보세요. 지금 우선주 차트인데 지금 이게 보세요. 이천십일 년도 한 십 년 전이에요. 이때 최-, 최저가 구천이백 원이래요. 응? 최고는 뭐 팔만 육천 원이라 하지만은 이게 하여튼간 이 우상향 쫙 가지 않습니까? 멋지잖아요, 차트가. 이게 근데 이게 이렇게 보면 직선이지만은 이게 이 사이에 막 울퉁불퉁 울퉁불퉁 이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또 조정받다가 올라갔다가 조정받다가 올라갔다가 조정받다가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응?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가는 겁니다. 가면서 이렇게 길게 보니까 올라가 있더라. 어느새. 어, 어느새 보니까 천만 원 났는데, 어, 다섯 배가 올라버렸네. 오천만 원이 됐어. 일억 넣었더니 아, 오억이 됐네. 얼마나 좋아요. 딴 거 없어. 그냥 넣어놓고 그냥 묻어놓은 거야. 응? 이 배당도 있어. 배당. 배당 내가 뺐습니다. 이 배당도 장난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좋은 종목에 투자 안 하고 어디다 할 거야 도대체. 뭐 지금 당장 해가지고 조금씩 오르는 종목에다 할 거예요? 단타 뭐 위주로? 단타도 뭐 잘하면 좋지만은 우리가 뭐 전업주부, 전업주부가 아니라 참 죄송합니다. 전업 투자자가 아니면은 이거 계속 앉아가지고 눈 시뻘건 뜨가 쳐다봐야 돼요. 참 화면창 보면서 마음 조절이면서, 응? 긴장하면서 해야 한단 말이에요. 버튼 잘못 눌러 또 이제 매수, <laughs> 매수 버튼을 눌렀는데 뭐 매도 버튼 누르는 경우도 있어요. 뭐 사람이 급하다 보면 엉뚱한 짓 한다니까요. 뭐 매도를 눌렀는데 매수 누르고 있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응? 예전에 그 누구야, 그 일본에 보면은 그 유명한 있었어요. 그 투자가 그 단타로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갑자기 생각했는데 그 양반이 예전에 뭐 버튼 하나 잘못 눌러가지고 한 이삼백억 날려먹었다 하더라고요. 자기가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 보니까 그 일본의 유명한 전설적인 투자자 있습니다. 그 젊은 친구가 그 인터뷰에 나왔습니다. 버튼 잘못 눌러가지고 한 방에 돈을 날렸다는 거 하더라고요. 응? 매수 매도 버튼 잘못 누를 수가 있다니까요. 순간적으로 실수한다니까요. 자꾸 사람이 좀 긴장감에 빠져 있다 보면은. 그래서 여러분들 단타 항상 조심해야 돼요. 뭐 그런 실수는 안 하겠지만은 하여튼, 하여튼간 여러분들 장기적으로 멀리 보자. 이왕이면은 우선주 좋다. 우선주. 우선주 좋아요. 여러분들 장기 투자하신 분들한테는 보통주보다는 우선주가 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선주 지금 저렴하잖아요. 보통주에 비해서 지금 한 칠천 원 정도 이상 싸요. 응? 저렴하지 않습니까? 수량 확보도 좋죠. 우선주. 현재 외국인 애들이 칠십육 점 오 퍼센트 갖고 있어요. 칠십육 점 오 퍼센트 정도를 갖고 있어요. 외국인들. 잘 생각해봐요. 외국인들이 왜 칠십육 점 오 퍼센트를 갖고 있겠어요? 이건 작은 거예요. 작년만 해도 거의 한 구십 퍼센트 갖고 있었어요. 구십 퍼센트 정도로 외국인들이.
외국인들이 이걸 따박따박 받아본 거야. 배당을. 우선주 사가지고 쟁여놔가지고. 그냥 결국 삼성에서 돈 실컷 벌어봐야 다 외국인들 가지고 외국인들이. 응? 우리 외국인들이 그냥 알짜 그냥 빨대 꽂은 거야. 빨대 딱 꽂아가지고 쭉쭉 빨아먹는 거예요. 얼마나 좋았습니까? 지금도 이렇게 칠십육 퍼센트인데 조만간 또 외국인들 들어올 거예요. 들어오면 지금 또, 또 빨대 꽂아가지고 또 배당 먹어야지 않겠습니까? 또 특별 배당도 그렇고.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이제 하반기 대비해야 합니다. 이제 빨대 꽂고 이제 여러분들 또 배당 빼먹어야 하잖아요. 배당 네 번 주고 올 연말 열심히 해서 특별 나온다니까 제 말을 안 듣더라고. 그 지금 이재용 부회장 뭐 지금 어떻게 쓰는지 상속세 메꿔야 돼요. 뭐로 메꿀 거야? 지 현금 없어요 지금. 월급도 안 받아. 주식밖에 없어요. 가지고 있는 게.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배당 때려가지고 배당으로 계속 그 상속세 내야 돼요. 어? 오 년 할부 내야 합니다. 그래서 제 말대로 여러분들 열심히 부지런히 모으시라는 겁니다. 지금 열심히 해가지고 한 주라도 아끼, 다 사야 돼. 그 제가 그러니까 쓸데없는 짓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제 채널만 공부해요. 그냥 계속 듣고 그냥 여러분들 머릿속에다 계속 삼성, 삼성전자 우선주 막 봐야 돼요. 어? 뭐 쓸데없는 그 유튜버들이 그 책 같은 거 사지 말고 그 책값 아껴가지고 차라리 이티에프로 사. 이티에프. 이티에프 사가지고 나스닥 백이나 어? 아니면 에스앤피 오백, 에스앤피 오백을 사세요. 한 주에 한 얼마야 지금 만 이천 정도 하는 것 같던데, 응? 이런 거 하나 사서 계속 모으세요. 저도 이렇게 모으니까 벌써 수익률이 두 자릿수야, 두 자릿수. 지금 세 자릿수까지는 아니지만 두 자릿수 됐어요. 가만히 놔두니까 두 자리 되더라고. 일 년에 한 십오 퍼센트 먹어. 최소한 못해도. 응? 여러분들 일 년에 십오 퍼센트가 뭐 작은 겁니까? 십오 퍼센트? 일 년에 십오 퍼센트예요. 이거, 이거 십 년 가봐요. 얼마 되겠어요? 어? 이십, 이십 년 간다 생각해보세요. 한 일억, 일억, 일억 가지고 한 십오 퍼센트 샀어요. 매년 십오 퍼센트야? 일 년에 이십 년 지났어. 알고 봤더니 뚜껑 열어보니까 십육억이 되는 거다. 십육억. 그러니까 일억이 십육억 되는 겁니다. 이런 복리의 마법은 그런 그 엄청난 그 위대함을 몰라. 보면은 눈앞에 있는 것만 보이지 멀리 보자. 멀리 멀리 봐야 돼요. 그에 못지않게 삼성전자 좋으니까 내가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하셔가지고 돈 아끼면은 삼성전자도 사고 돈 여유 있으면은 이티에프도 모으고 같이 해가지고 투트랙으로 가. 좋아요. 투트랙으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사부작 모으는 겁니다. 모아가지고 알뜰살뜰 모아서 여러분들 나이 딱 한 오십 대 이때 그냥 경제적 자유 독립을 하는 거야. 자유 독립. 육십 세까지 사, 하지 마시고 오십 세 딱 끊어버려요. 오십 세 딱 끊어가지고 자유롭게 느긋하게 살아요. 운동도 하면서 살랑살랑 다니면서 여유롭게 살아야죠. 응? 한 달에 한 삼백만 원만 있어도 먹고 사는데 지장 없잖아요. 무슨 뭐 큰 돈 쓸 필요 뭐 있습니까? 하루 세 끼 안 먹잖아요. 두 끼 먹어도 다 사는데. 재밌게 사셔야 돼. 재밌게 즐겁게. 직장 다녀보세요. 얼마나 스트레스 받아. 막 위에 상사들 막 눈치 주지 막 압박하지. 어? 아이고 힘들잖아요. 요즘 일하는 게 뭐 얼마나 힘듭니까? 다들 괴로워할 겁니다.
눈치도 봐야지, 갑질도 당해야지, 응? 여기저기 참 영업하시는 분들도 힘들고 손님도 접대하려면 힘들고 모든 게 다 힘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열심히 부지런히 모아가지고 빨리 독립하라는 거예요. 독립. 응? 독립해야 돼요. 응? 우리 특히 우리 구독자분들 열심히 하셔서 빨리 경제적 자유 독립을 해야 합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들을 위해서 중점적으로 하는 거예요. 제가 뭐 다른 분들을 위해서 방송하는 게 아닙니다. 비록 숫자는 작아요. 숫자는 지금 보니까 한 삼만 명 좀 넘는 것 같은데, 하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도움이 되고 싶어서 도움이 되, 되, 되기 위해서 제가 하는 겁니다. 제가 무슨 막 뻘짓하는 게 아니고 도움이라도 되게 되게 어떻게든지 정신적으로 막, 어? 도움을 주려고 하는 건데 모르겠습니다. 좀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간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잘 돼가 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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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을 것 같아요. 열심히 해서 돈 벌어야죠. 어, 이 귀중한 자산, 응? 자기의 자산들, 응? 자본 어떻게든지 잘 성, 성실하게 키워가지고, 응? 여러분들 나중에 또 나이 먹으면은 입, 입은 닫아야 돼. 나이 먹으면은 입으로 떠들어대면 안 됩니다. 입은 딱 셔터 마우트 해가지고 지갑을 열어야 돼. 지갑. 여러분들 지갑을 열어야 돼요. 나이 먹어가지고 맨날 잔소리하면 안 됩니다. 입은 닫고 지갑을 열어가지고 베풀어라. 시원하게. 그럼 뭐 있으면 뭐 돈 있어야 베풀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부지런히 삼성전자 모아가지고 부채, 버시라는 겁니다. 하여튼 삼성전자 열심히 하시고, 그 중에 삼성전자 우선 아까 말한 것처럼 일 년 동안 자, 삼십 년 하니까 얼마입니까? 일억 모으니까 이백칠십억 된다지 않습니까? 그게 작은 돈입니까? 그게? 그리고 여유 있으면 이티에프도 사다 모으고, 이렇게 알뜰살뜰 모으시는 겁니다. 은행, 은행에다 뭐 자금, 예금, 예금 적금 해봐야 아무 소용 없어요. 저도 예전에 뭣도 모르고 해가지고 피봤습니다. 결국 십 년 동안 넣어봤는데, 아이고 참 쪽팔립니다. 창피하고. 하여튼 그런 짓은 안 하려고 합니다. 제가 좀 말이 길었는데 아침에 삼 교시는 이렇게 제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여튼 오늘 하루도 파이팅 해가지고 여러분들 돈 좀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요. 하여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